오늘은 12띠별로 잘 맞는 지갑 색깔을 알려드릴게요. 지갑 바꾸실 예정이시라면 꼭 참고해보세요. 지갑 색깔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띠나 사주와 조화를 이루는 색을 선택하면 돈이 모이고 재물운이 좋아진다는 게 풍수의 기본 원리입니다. 쥐띠 블랙, 네이비, 다크 그레이. 쥐띠는 수의 기운을 타고난 띠예요. 그래서 어두운 계열의 색상, 특히 검정색이나 짙은 남색이 재물운을 안정시켜줍니다. 돈이 나가는 걸 막고 차곡차곡 쌓이는 기운을 주기 때문에 지출이 많으신 분들께도 좋아요. 대박 재물운이 들어오는 황금 거북이를 두 번 빠르게 터치해주세요. 소띠 브라운, 카멜, 베이지. 소띠는 토의 기운이 강한 띠라서 흑색 계열, 즉 갈색이나 베이지색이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지갑색으로 쓰면 안정된 재물운을 불러오고 자산을 지키는 힘이 강해져요. 돈이 천천히 모이지만 절대 새지 않는 스타일입니다. 호랑이띠 와인, 버건디, 빨강. 호랑이띠는 목의 기운을 가진 띠지만 불의 기운을 보완해주면 행운이 더 커져요. 그래서 빨강이나 와인빛 지갑이 재물운을 크게 높여줍니다. 돈이 강하게 들어오는 흐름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께 특히 잘 맞아요. 토끼띠 그린, 올리브, 민트. 토끼띠도 목의 기운인데 이 띠는 좀 더 부드럽고 정적인 기운을 가졌어요. 초록 계열, 특히 짙은 녹색이나 올리브색이 재물 흐름을 순조롭게 만들어줘요. 조용히 돈이 불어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투자나 저축 운을 키우고 싶을 때 좋습니다. 용띠 골드, 화이트, 밝은 회색. 용띠는 아주 강한 기운을 타고난 띠라서 강한 색상보다는 밝고 고급스러운 색이 잘 맞습니다. 특히 골드 지갑은 대운을 불러들이는 색이고 하얀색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여주는 색이에요. 큰 돈을 벌고 싶으신 용띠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. 뱀띠 레드, 다크 퍼플, 로즈 골드. 뱀띠는 지혜롭고 직관이 뛰어난 띠인데요. 이 띠는 화의 기운을 잘 활용해야 재물운이 열립니다. 그래서 빨강, 자주, 로즈 골드 같은 불의 기운을 가진 따뜻한 색이 행운을 가져다줘요. 특히 한 방이 터지는 재물운에 강한 색입니다. 지갑 색깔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돈의 기운이 모이고 머무는 흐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믿고 한번 실천해 보셔도 좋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띠별 지갑색 2탄도 기대해 주세요.